안녕하세요. 상상부동산입니다. 봉화군 명호면 북곡리 카페를 소개합니다. 작년 이십삼 년도에 지어진 대지 천 제곱미터 삼백이 평,
다가갔을 때
연면적 팔십육 제곱미터 이십육 평,
이름이 되고
경량철골 구조, 지붕은 징크 단열 판넬로 지어졌고
이제 그 무엇 하나
일반 음식점으로 등록되어 주류 판매도 가능합니다.
깜깜한 밤 잠은 안 오고
또 카페 옆으로는 체리 농장이 천오백십삼 제곱미터 사백오십칠 평이 나란히 있습니다.
선명한 그대 눈 그대
체리 수확기에는 맛있는 싱싱한 체리와 체리 스무디를 맛볼 수도 있습니다.
사라져.
끊임없이 흐르는 낙동강물과 청량산의 바위와 산을 바라보며
뚜루루루 뚜루루루
커피를 마시면 어떤 기분일까요?
뚜루뚜
옆으로 민박과 펜션이 있어 영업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뚜루루
작년에 준공한 건물이라 새로 인수하면
된 것 없이
새로운 메뉴와 새로운 분위기로 영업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대
낙동강을 따라 이 킬로미터 정도 내려가면 청량산 도립공원이 나오고
해는 밤들은 사라져.
유명한 청량사 하늘다리, 유림길, 밀성대, 청량폭포 등 여러 명소를 볼 수도 있는 자연환경보전지역입니다. 관광지 주변의 카페 영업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 추천합니다. 매매도 가능하고 임대도 가능합니다. 경제적 부담없이 임대만 하면 바로 영업할 수 있는 조건입니다.
잠시 내 맘이
자세한 내용은 상상부동산으로 문의 바랍니다.
떨어져 있지 않단
매매 가격은 커피숍과 체리밭 포함해서 오억입니다.
해는 밤들은 사라져. Oh, 해는 밤들은 모두 사라져. Oh, 해는 밤들은 다 사라져. 해는 밤들은 다 사라져. 해는 밤들은 사라져. 하루의 끝엔 어둠마저 지고 그 길 위에 핀 다섯 번째의 계절 같은 자리에 반짝이던 별처럼 떠난 적 없는 널 이제야 알게 된 것.
대략적인 경계 표시입니다.
한 기억은 풍경으로 남아 바람길 따라 흩어진 너와 함께한 시간 다시 그때로 돌아가 함께할 수만 있다면 빛으로 물들어 우린 이제는 다시 내게 Here's my parade. 겨울이 가고 또다시 봄이 오듯 희미한 빛도 제자리를 찾아 너와 지새던 긴 밤의 추억이 꽃을 피우던 날 잊혀지지 않는 하루하루의 흔적 지나간 기억은 풍경으로 남아 바람길 따라 흩어진 너와 함께한 시간 다시 그때로 돌아가 함께 할 수만 있다면 빛으로 물들어 우린 이제는 다시 내게 Here's my prayer.